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8th of November 2021, Thursday, now 11:45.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솔루스첨단소재. 솔루스첨단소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좀 마이너스 출발을 했다. 아직도 마이너스긴 한데 낙폭을 조금 줄이는 모습이고요. 지금 아주 살짝 마이너스고 코스닥은 플러스로 살짝 돌아선 모습입니다. 솔루스첨단소재가 어제 이제 장 마감하고 테슬라의 부품을 공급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소식에 급등을 했었고 오늘 이제 지금 현재 12.14% 급등하고 있습니다. 11만 5,500원으로 52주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데요. 시총은 3조 5,331억, 외국인 지분은 8.38%인데 솔루스첨단소재가 어떤 부분이 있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실은 작년에 매출이 2,902억이었고 올해는 4,054억, 매출이 큰 폭으로 향상이 되는데 영업이익은 많이 좀 줄었어요. 2020년에 304억, 올해는 155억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솔루스첨단소재가 그 동박 쪽으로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데요. 1996년도에 최초로 그 뭐죠? 그 동박 기술을 선보였고 2019년에 헝가리 공장을 만들고 지금은 이제 증설을 하고 있는데 그 우리나라에서는 동박으로서는 유럽의 공장을 갖고 있는 것은 솔루스첨단소재가 유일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테슬라가 지금 그 동박을 아마 솔루스첨단소재로부터 공급을 받을 것 같은데, 뭐 계약은 한 것 같은데 솔루스첨단소재에서는 부정은 안 하고 다만 관계사이기 때문에 확인해 줄 수 없다 이렇게 나오는 걸로 봤을 때는 아마 계약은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왜 그럴 가능성이 높으냐 하면 지금 그 2차 전지 소재 중에 동박이 되게 중요한데 동박이 물량이 2021년을 계기로 해갖고 물량이 모자란 것으로 올해 지금 필요한 것은 한 51만 톤 정도 되는데 지금 공급되는 건 한 50만 톤밖에 없다 그래요. 그러니까 10,000톤 정도가 부족이 되는데 이게 2022년부터는 전기차가 굉장히 많아지잖아요. 좀 빠른 속도로 늘고 있어서 동박이 품귀 현상이 일어나면서 더 부족할 것으로 예상이 돼서 고품질의 동박을 확보하는 게 아주 전기차 업체 비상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기차 업체도 그렇고 이제 그 배터리 업체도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 캐나다 퀘벡에 또 770억을 들여서 공장 부지를 매입을 했다고 합니다. 솔루스첨단소재가 워낙 이제 공급해달라고 요청이 많으니까 이제 또 증설을 하려고 캐나다 쪽에 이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의 CATL이나 프랑스 ACC, 그 다음에 S볼트 이런 데들하고도 지금 공급 계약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3분기 실적은 매출은 1,045억, 영업이익은 38억 해서 매출은 41% 늘고 영업이익은 49% 줄어들었는데, 영업이익이 이렇게 줄어든 것은 아마 그 유럽에 있는 헝가리 공장이 증설하고 이러면서 아마 생산 차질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품질을 좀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좀 노력들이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영업이익이 좀 떨어졌었는데 4분기부터는 슬슬 영업이익이 올라오기 시작해서 내년도에는 큰 폭의 영업이익 상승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좀 긍정적인 시각을 가져도 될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솔루스 첨단 소재가 이렇게 너무 이제 오늘 급등하고 있어서 뭐 이제 좀 중간중간에 조정은 겪을 수는 있지만 워낙에 동박의 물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좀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중기적으로 좀 분할 매수로 좀 투자가 들어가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솔루스 첨단 소재 중기적으로 볼 때 들어가셔도 괜찮다. 단기적으로 볼 때는 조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분산 투자로 들어가시길 좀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집이 언제나 이긴다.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연봉 6천만 원에서 1억에 달하는 대한민국 소득 상위 10% 안쪽 근로자들, 즉 대기업, 금융권, 공기업 종사자들이 늘상 하는 말이 있다. 월급은 치고 지나간다. 자동이체, 카드 결제, 공과금 메꾸면 남는 게 없다. 자녀 교육비가 많이 든다. 전세금 올려주기도 벅차다. 대출 갚느냐 힘들다 등등. 여러 가지로 칭얼거리는데 핑계 없는 무더가 없다. 이 사람들 말대로라면 연봉 2천에서 5천만 원 중소기업 직원들 중 별다른 증여받은 거 없이 집 사고 자산도 축적해가는 사람들이 나온 것이 설명이 안 된다. 재산을 모으고 불리는 방법은 간단하다. 오마마의 대현인처럼 투자의 신이 될 필요도 없고 특별히 성실할 이유도 없다. 명문대, 좋은 직장, 고액 연봉이 필수적이지 않다. 평범한 사람 누구든 할 수 있다. 그냥 버는 것보다 적게 쓰면 된다. 소비를 버는 수준 이상으로 하면 아무리 연봉을 받아봐야 남는 게 없는 게 당연하다. 소비를 버는 수준보다 적게 하면 아무리 적은 연봉이라도 잉여 자본이 축적되기 마련이다. 너무나 당연한 거죠. 자, 저는 이제 또 산책을 나가고 산책 좀 하다가 가볍게 점심을 먹고 다시 들어와서 오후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솔루스 첨단 소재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해 드리면서 다만 제가 얘기한 거를 참고로 하셔서 여러분이 충분한 리서치를 하셔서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